서울 은평구에서 내과 진료를 삼십 년 넘게 해온 양혁용입니다. 오늘은 조금 무거운 이야기부터 시작하려 합니다. 하지만 꼭 필요한 이야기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 이 이야기를 아는 것만으로도 생명이 달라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혹시 한국인이 가장 두려워하는 암이 뭔지 아시겠습니까? 위암도 폐암도 아닙니다. 바로 췌장암입니다. 왜일까요? 췌장암은요, 아무런 증상이 없습니다. 초기에는 통증도 없고 불편함도 없죠. 그렇다 보니 병원에 가는 시점에는 이미 삼 기, 사 기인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그때가 되면 수술이 어렵고 생존율은 천이십 퍼센트에 불과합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말합니다. 췌장암? 걸리면 끝이야. 사실 이 말이 과장처럼 들리실 수 있지만 진료실에서 실제로 그 상황을 마주할 때마다 저도 마음이 무너집니다. 그렇다면 이런 무서운 췌장암 왜 걸리는 걸까요? 물론 유전적인 요인도 있습니다. 환경, 스트레스, 음주, 흡연 등도 이유가 되지요. 그런데 저는 매일같이 환자분들을 진료하면서 놀랍도록 반복되는 한 가지 공통점을 발견합니다. 바로 일상 속 음식입니다. 특별히 자극적인 것도 아니고 매일 습관처럼 먹는 것들, 아무 생각 없이 마시는 음료, 편하게 집어드는 간식, 좋은 줄 알고 챙겨 먹는 건강식까지 이런 익숙한 음식들이 우리의 췌장을 천천히 그러나 확실하게 망가뜨리고 있다는 사실 알고 계셨습니까? 오늘 저는 여러분께 췌장암을 키우는 최악의 음식 다섯 가지 하나씩 구체적으로 말씀드릴 겁니다. 그리고 단순히 피하라는 말씀만 드리는 것이 아니라 어떻게 바꿔야 하는지, 우리 몸에 어떤 영향을 주는지, 그리고 그 변화를 통해 어떤 삶이 가능해지는지 실제 시니어 분들의 사례와 함께 차근차근 풀어드릴 예정입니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셨나요? 밥은 잘 챙겨 먹는데도 이유 없이 피곤하다. 어제와 똑같이 먹었는데 속이 더부룩하고 지친다. 검진에서 혈당 수치가 자꾸 오르는데 원인을 모르겠다. 당뇨약을 먹고 있는데도 혈당이 잘 안 잡힌다. 그저 노화라고 생각했지만 몸이 점점 말을 안 듣는다. 혹시 췌장이 이미 지쳐 있다는 신호는 아니었을까요? 오늘 저와 함께 이 식습관 다시 살펴보시죠. 일. 단맛 음료, 커피, 에이드, 에너지 드링크, 과일 주스. 우리 칠십이 세 이인자 여사님 이야기를 해볼까요? 서울 노원구에서 혼자 지내시는데 아침마다 믹스커피 한 잔으로 하루를 시작하셨습니다. 점심 후엔 시원한 과일 주스 한 병, 저녁엔 치킨에 콜라까지 곁들였죠. 식사는 적당히 하시는데도 건강검진마다 혈당이 오르더니 작년엔 당화혈색소가 칠 점 팔까지 나왔습니다. 여사님은 이렇게 말씀하셨죠. 밥은 적게 먹는데 왜 자꾸 당뇨 판정을 받는 걸까요?
원인은 음료수였습니다. 특히 액상과당, 에이치에프씨에스 고과당 옥수수 시럽은 췌장을 직접 공격하는 성분입니다. 이 성분은 단맛을 내는 것에 그치지 않고 암세포가 성장할 때 필요한 세포막 구성에 쓰이기도 합니다. 췌장 입장에서는 하루에도 수십 번씩 인슐린 내라 라는 호출을 받게 되죠. 그러다 보면 결국 지치고 상하고 망가지는 것입니다. 그리고 중요한 건 제로 음료도 완전한 해결책은 아니라는 점입니다. 인공감미료는 장내 세균을 교란시켜 면역력과 대사 건강에 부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습니다. 대안은 생수, 미지근한 물, 보리차, 옥수수차, 무가당 탄산수, 톡 쏘는 청량감은 그대로. 타협이 필요하다면 당분을 절반으로 줄여 마셔보세요. 이. 김밥 정제 탄수화물의 함정. 육십구 세 강병철 어르신은 평택에서 식당을 운영하시다가 은퇴하셨습니다. 아침은 대충 김밥 한 줄, 점심은 떡볶이에 라면, 저녁은 입맛 없어 국수나 죽으로 때우곤 하셨죠. 그런데 어느 날 복부 초음파에서 췌장에 약간의 염증 소견이 나왔습니다. 강 어르신은 당뇨 전단계라는 판정을 받고 나는 단 걸 안 먹는데 왜? 라고 의아해 하셨죠. 그 원인이 바로 정제 탄수화물이었습니다. 흰쌀, 떡, 단무지, 우엉, 햄 모두 혈당을 폭발적으로 올리는 조합입니다. 췌장은 이런 급작스런 혈당 상승을 막기 위해 인슐린을 과하게 분비하게 되고 그것이 반복되면 결국 인슐린 저항성과 염증을 불러옵니다. 대안은 흰쌀 대신 현미, 귀리, 보리밥, 밥 양은 줄이고 계란, 지단, 두부, 채소로 구성. 빵이나 면을 먹을 땐 통밀, 고향면, 현미떡으로 천천히 바꾸기. 삼. 튀김과 고지방 식단. 육십오 세 김금래 여사님은 한동안 매주 손자들과 피자, 치킨을 먹는 게 낙이셨습니다. 하지만 소화가 잘 안 되고 복부팽만이 지속되면서 병원을 찾으셨죠. 췌장은 지방을 소화할 때 가장 많은 에너지를 씁니다. 튀김, 치킨, 도넛, 돈가스 같은 음식이 반복되면 소화효소 생성 기능이 저하되고 췌장에 염증이 생깁니다. 그 염증이 만성화되면 암세포가 자라기 좋은 환경이 됩니다. 대안은 삼겹살 기름기 뺀 수육, 튀긴 치킨, 오븐 구이 치킨. 튀김을 먹고 싶다면 주 일 회 이하로 제한하고 함께 채소 섭취 병행. 사. 가공육 스팸, 소시지, 햄. 전주에 사는 칠십삼 세 김정환 어르신은 아침마다 스팸을 구워 드시는 게 낙이셨습니다. 하지만 최근 췌장염 진단을 받으며 가공육의 위험성을 알게 되셨죠. 스팸과 같은 가공육은 고지방 고염분 인공첨가물의 삼중 폭격입니다. 더블유에이치오에서는 가공육을 일 급 발암물질로 분류합니다.
담배, 성명과 같은 등급입니다. 대안은 마블링 많은 고기, 기름기 적은 햄 대신 닭가슴살 구이, 생고기 직접 조리, 가끔 먹더라도 양을 줄이고 채소와 함께 섭취. 오. 착한 줄 알았던 고지방 건강식 아보카도, 땅콩. 칠십일 세 박정숙 여사님은 건강에 좋다는 아보카도 샐러드를 매일 드셨습니다. 하지만 지속적인 소화불량, 더부룩함으로 병원을 찾으셨고 췌장 기능 저하 진단을 받았습니다. 아보카도는 불포화지방산이지만 한 개당 십오 그램 이상이 지방이 들어 있습니다. 췌장이 이미 약해진 분들에게는 좋은 기름도 결국 부담이 될 수 있습니다. 대안은 하루 섭취량은 반 개 이하, 주 이십삼 회 정도. 땅콩은 무염 제품으로 한 줌 이하만, 샐러드에는 기름 대신 레몬즙, 식초, 요거트 드레싱 활용. 여러분, 이런 말씀 자주 하시지 않나요? 별로 한 것도 없는데 피곤해요. 밥 먹고 나면 기운이 쭉 빠져요. 어제랑 같은 걸 먹었는데 오늘은 더부룩하네요. 요즘 밥맛도 없고 속이 답답해요. 이런 불편함들이 췌장 때문일 수 있다는 생각 혹시 한 번이라도 해보신 적 있으신가요? 췌장은 우리 몸에서 꽤 조용한 장기입니다. 심장처럼 뛰는 것도 아니고 위처럼 소리를 내지도 않죠. 그러다 보니 몸이 보내는 작은 이상 신호들을 놓치기 쉬운 게 바로 췌장입니다. 제가 진료했던 분 중에 경기도 고양시에 사시는 육십팔 세의 오재구 어르신이 계셨습니다. 선생님, 몸이 자꾸 천근만근이에요. 식사만 하면 졸리고 소화도 안 되고 내가 나이 들어서 그런 줄만 알았어요. 오 어르신은 평소 식사가 부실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잘 챙겨 드시는 편이었고 하루 세끼 거르지 않고 드셨죠. 그런데도 몸이 점점 지치는 느낌이 들고 검진할 때마다 혈당 수치가 올라가고 있었어요. 검사 결과는 췌장 기능 저하와 초기 인슐린 저항성, 쉽게 말하면 췌장이 이미 과로 상태라는 신호를 보내고 있었던 겁니다. 췌장은 인슐린이라는 호르몬을 만들어서 혈당을 조절하는 역할을 합니다. 우리가 밥을 먹거나 간식을 먹으면 혈당이 올라가고 췌장은 이를 낮추기 위해 인슐린을 분비하죠. 하지만 매 끼니마다 정제 탄수화물, 식사 중간중간 단 음료, 야식으로 기름진 음식, 이런 식습관이 반복되면 췌장은 쉴 틈 없이 인슐린을 만들어야 합니다. 이 과로가 반복되면 췌장은 점점 지치고 인슐린 분비가 늦어지거나 약해지게 됩니다. 그 결과 혈당이 조절되지 않는 상황, 바로 당뇨로 이어지는 거죠. 게다가 이 상태가 오래 지속되면 췌장 안에 염증이 생기고 이 염증이 계속되면 최악의 경우 췌장암까지도 갈 수 있는 겁니다. 여기서 중요한 건 이 모든 과정이 겉으로 드러나지 않는다는 것입니다. 복통도 없고 체중도 크게 줄지 않고 겉으로는 괜찮다고 느낄 수 있습니다.
하지만 몸은 이미 지쳐 있다는 신호를 보냈던 것이죠. 식후 졸림, 쉽게 피로해짐, 팽만감, 더부룩함, 잦은 소화 불량, 이유 없는 체중 변화, 이런 증상들 혹시 지금 여러분도 겪고 계시지는 않나요? 저는 매일같이 이런 분들을 마주하며 느낍니다. 우리는 너무 늦게 알게 된다. 췌장이 다 망가지고 나서야 깨닫는다. 하지만 다행히도 아직 늦지 않았습니다. 췌장은요, 조금만 쉬게 해줘도 다시 회복할 수 있는 장기입니다. 지금부터라도 바꿔볼 수 있습니다. 제가 진료실에서 가장 많이 듣는 질문이 있습니다. 선생님, 그럼 도대체 뭘 먹고 살아야 해요? 이것도 안 되고 저것도 안 된다면 대체 뭘 먹으라는 거예요? 저는 언제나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완벽하게 드시려 하지 마세요. 단, 덜 위험하게 드시면 됩니다. 한 번에 모든 걸 끊는 건 너무 어렵습니다. 그리고 사실 그럴 필요도 없습니다. 대신 한 끼, 그 한 끼의 구성만 조금 바꿔도 췌장은 확실히 반응합니다. 제가 추천하는 췌장 건강식단의 기본 원칙은 크게 다섯 가지입니다. 일. 하얀 음식 줄이기. 흰쌀, 흰 밀가루, 설탕, 감자, 현미, 귀리, 고구마, 단호박, 렌틸콩으로 대체. 이. 지방은 조금만. 기름진 음식, 튀김류는 주 십이 회. 동물성 지방보다는 식물성으로. 단, 아보카도, 견과류도 하루 정량 지키기. 삼. 식사 간격 유지. 식사 간 간식, 음료 줄이기. 췌장이 쉴 수 있는 시간 확보하기. 사. 천천히 오래 씹기. 침 속 효소가 소화를 도와 췌장 부담을 줄여줍니다. 오. 하루 십 분 걷기. 식후 삼십 분 산책만 해도 혈당 급등을 막아 췌장에 큰 도움이 됩니다. 마지막으로 진료실에서 있었던 짧은 이야기를 하나 드릴게요. 칠십사 세 이순덕 여사님은 이 년 전 당화혈색소 팔 점 오로 당뇨약을 복용 중이셨습니다. 그런데 작년부터 하루 한 끼 현미밥, 생선, 나물 위주 식단으로만 바꾸셨습니다. 올해 봄 검진 결과는요? 당화혈색소 육 점 이, 약도 반으로 줄었고 몸무게는 사 킬로그램 감량. 더 놀라운 건 예전보다 기운이 생겼어요. 이제 손주랑 놀러 다니는 게 너무 재밌어요. 여사님의 췌장은 단 한 끼의 실천으로 다시 살아났습니다. 췌장은 말이 없는 장기입니다. 그래서 너무 늦게 발견되고 너무 아프게 다가옵니다. 하지만 조용히 무너지는 만큼 조용히 회복할 수도 있는 장기입니다. 완벽함은 필요 없습니다. 덜 자극적인 음식, 한 번 더 생각하는 한 끼, 그리고 하루 한 번 몸을 움직이는 습관, 이 세 가지만으로도 췌장은 다시 살아납니다. 제가 오늘 말씀드린 다섯 가지 음식, 혹시 지금 여러분 식탁에 올라 있는 건 아닐까요? 지금부터라도 한 가지씩 바꿔보면 됩니다. 오늘도 건강 챙기러 와 주셔서 진심으로 감사합니다. 이 영상이 여러분께 작은 실천의 계기가 되었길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잊지 마시고요.
여러분의 건강을 늘 응원하는 의사 양혁용이었습니다. 다음 영상에서 뵙겠습니다.